안녕하세요, 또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게임 하나를 클리어하는 것이 아니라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에 나오는 모든 스테이지를 볼 거예요. bonus stage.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는 건 스트리트 파이터 원입니다. 스파 원의 경우에는 보너스 스테이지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보았던 타이밍에 맞게 버튼을 눌러주는 것과 지금 송판을 격파하는 것 두 개를 각각 두 번씩 네 번 진행합니다. 제일 처음 격파하던 거랑 다르게 이번에는 벽돌이네요. 송판 격파 역시 두 번째는 조금 다르게 나옵니다. 처음 송판 스테이지에서는 세 개만 격파하면 됐지만 두 번째는 총 네 개를 격파해야 합니다. 아래쪽은 아래 주먹으로 쉽게 부술 수 있는데 위쪽이 은근히 타이밍이 까다로워서 놓칠 때도 있습니다. 이건 진짜 너무 유명한 거라서 아무도 모를 수가 없죠. 차 부수기는 캡콤 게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스테이지 중 하나입니다. 참고로 지금 부수고 있는 차종은 렉서스의 엘에스 사백이라네요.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외국 사이트 기준으로 일 세대 엘에스 사백은 오백에서 구백만 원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으니 당시 신차로 뽑았을 때 가치는 엄청나겠네요. 백수 싸움꾼이 집 한 채 박살내고 좋아합니다. 스파투의 다음 유명한 보너스 스테이지로는 오크통 부수기입니다. 보너스 스테이지라서 어렵지 않기 때문에 퍼펙트는 기본이죠. 물론 옆에서 방해하거나 하면 한 방에 통이 터지지 않고 때려도 통통 튕겨나가거나 혹은 굴러오는 통에 걸려서 짜증나게 넘어지기도 합니다. 지금 이 스테이지는 스파파이브 아케이드 모드에도 있으니 조금 이따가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퍼펙트를 가볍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소련 스테이지를 어레인지해서 만든 곳입니다. 요령만 있다면 저처럼 금방 다 박살낼 수 있지만 아마 다들 처음 했을 때는 드럼통 위에 불꽃에 맞았을 거예요. 저도 불이랑 떨어지는 드럼통에 많이 맞아봤습니다. 마지막에 실수만 안 했다면 시간을 더 단축했을 텐데 아쉽네요. 지금 스테이지는 가정용 슈퍼 파미컴 버전의 보너스 스테이지인데요. 가정용에서는 용량의 문제로 인해서 드럼통 스테이지가 삭제되고 오크통 대신에 지금 벽돌을 박살내는 스테이지로 변경되었습니다. 확실히 아케이드 버전을 보다가 가정용을 보니까 그래픽이 많이 떨어지긴 하네요. 어릴 땐 오락실이랑 차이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조작감부터 아주 차이가 많이 납니다. 가정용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보너스 스테이지입니다. 아케이드 버전에서는 제가 류로 박살냈기 때문에 여기서는 춘리의 백열각으로 금방 박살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막상 해보니까 류랑 시간 차이가 별로 없네요. 차 부수기 최강자는 아마 블랑카인 것 같습니다.
Bonus game.
다음에 나온 작품으로는 스파 이엑스투 플러스입니다.
Go!
샌드백은 엑셀 모드를 발동해야만 때릴 수가 있는데요. 이 모드를 발동하면 후delay가 거의 없다시피 줄어들기 때문에 멋쟁이 콤보를 쓸 수 있게 됩니다. 킹오파 이천이부터 볼 수 있는 모드 콤보와 비슷한 맥락이에요. 지금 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한다면 다음 스테이지 첫 라운드는 엑셀 모드를 무한으로 발동할 수 있게 됩니다. 확실히 엑셀을 무한으로 발동하면서 해보니까 재밌긴 하더라고요.
Two, one, go!
지금 스테이지도 이엑스투 플러스 작품 속에 있는 겁니다. 공중에 떠있는 인공위성을 박살내면 클리어가 됩니다. 양쪽 날개 부분을 박살내면 인공위성의 고도가 낮아지게 되니까 후딱 양쪽 날개를 박살내고 중간을 공략하면 됩니다. 운석들이 떨어지면서 플레이어를 공격하지만 플레이어는 데미지를 입는 건 아니고 넘어지기만 합니다. 엑셀 모드는 실수하면 클리어 못할 수도 있는 반면에 인공위성 스테이지는 느긋하게 해도 누구나 클리어가 쉽습니다. 제가 화려하게 플레이하지 않아도 이렇게 클리어가 됐잖아요. 클리어 보상으로 다음 라운드에서 기를 가득 채우고 시작합니다. 필살기를 난사할 수 있어서 꽤 재밌는 보상이긴 합니다. 다음에 출시된 작품으로 스파쓰리 서드 스트라이크입니다. 이엑스 시리즈에서 사라졌던 차 부수기가 여기서 부활했어요. 스파투와 달라진 점은 쓰리에서 차 부수기는 가드 판정이 없습니다. 대신 적절한 위치에서 부수면 고득점이 가능한 정도죠. 스파투에서는 한쪽만 때리면 절대 부술 수 없지만 스파쓰리에서는 그게 가능하단 겁니다. 스파투에서는 렉서스 세단이었는데 이 에스유브이는 뭔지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파쓰리 두 번째 보너스 스테이지는 블로킹입니다. 션이 던지는 농구공들을 블로킹으로 처리하면 되는 스테이지입니다. 블로킹을 하는 방법은 상대방 쪽으로 앞으로 레버를 밀어야 합니다. 이 블로킹에 관한 전설적인 영상이 하나 있죠. 큰형 다이고와 저스틴의 대회 영상이요. 저도 한번 따라해보려고 했는데 절대 못하겠더라고요. 가만히 서서 막는 것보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막는 게 멋있어서 조금 나대봤는데 어때요? 볼만했나요? 다음에 나온 작품으로는 스파 이엑스쓰리입니다. 여기에서 보너스 스테이지는 게임 중간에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나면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와의 보너스 스테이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등장하는 적들을 얼마나 쓰러뜨리는지 카운트하는 겁니다.
게임 카메라 구도도 기존의 스파와는 다르게 역동적으로 움직여요. 분홍색 상의를 입고 있는 친구는 쓰러질 때마다 더욱 커지는데요. 이 스테이지가 끝날 때쯤 되면 너무 커서 머리도 안 보일 거예요. 사실 지금까지 스테이지들은 다들 최소한 한 번쯤 보셨을 텐데 이엑스 쓰리 같은 경우엔 아케이드 버전이 없고 피에스투판밖에 없어요. 저도 그래서 이걸 조사하는 과정에 알게 되었던 스테이지입니다. 이 작품 자체의 판매량은 나쁘지 않은 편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피에스투 런칭 작품이라서 특혜를 본 것이라는 의견이 많고 최적화도 똑바로 이루어지지 않은 작품이라서 스파 팬들에게도 외면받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후 이천십칠 년에 후속작이 발표되었는데요. 그 당시 저도 격투게임 커뮤니티를 즐겨하고 있었는데 그 후속작의 발표 날짜가 만우절이었기 때문에 커뮤니티 유저들 대부분이 거짓말에 정성을 엄청 쏟았다라고 했죠. 그리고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났다고 생각하고 일 년이 지난 뒤에 진짜로 후속작이 발표되었습니다. 후속작의 이름은 파이팅 이엑스 레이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류나 켄, 고우키 같은 기존 스파 캐릭터는 없어졌고 이엑스 시리즈의 오리지널 캐릭터들만 나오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 이번 스테이지를 진행할 때 분홍색 상의를 입은 친구 계속 사이즈가 점점 커진다고 말씀드렸었죠. 어때요? 지금도 상당히 덩치가 커졌지만 아직 더 키울 수 있어요. 이제 점점 저 친구의 머리가 화면 밖으로 나가기 시작하네요. 크레딧과 함께 싸우는 것이라서 크레딧 읽을 틈도 없습니다. 이 게임의 개발자들도 본인들의 이름을 보이기 싫었던 걸까요? 출시하기 전부터 평가가 좋지 않을 거라는 걸 예측한 것 같아요. 이제 엔딩도 거의 끝나갑니다. 다른 특별한 요소도 없고 계속 적만 때려 눕히는 게 답니다. 이제 저 친구 어깨도 보이지 않을 만큼 커져버렸네요. 이렇게 이엑스 쓰리가 마무리됩니다. 총 백이십오 마리 쓰러뜨렸네요. 이번에는 스트리트 파이터 포입니다. 하지도 않는 게임인데 bonus stage 찍으려고 샀어요. 스파의 전통적인 보너스 스테이지가 여기서 다시 부활했습니다. 스테이지 배경이 파이널 파이트의 보너스 스테이지와 꽤 유사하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캐릭터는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스파 세계관 최초의 한국인 캐릭터입니다. 한국인 캐릭터답게 무술은 태권도를 사용하고 있는데 머리 모양은 중국인 같기도 해서 초반에 말이 많았던 캐릭터죠. 나름 스파포에서 중요한 포지션을 맡고 있는 캐릭터였기 때문에 스파파이브에서도 등장할 수 있게 된 캐릭터입니다. 캐릭터의 스토리를 보면 샤도우의 수장 장군도 갖고 놀아버리고 포의 보스 세스마저도 동네 아저씨 취급하는 하찮게 볼 정도로 개인적으로 스파 세계관에서는 거의 최강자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손을 너무 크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보통 손으로 얼굴을 가리지 머리를 가릴 정도입니다. 스파포의 오크통 부수기 스테이지입니다. 난이도는 스파투와 비교하면 엄청나게 쉽습니다. 통이 떨어질 때 중력의 영향을 덜 받는 것처럼 붕 떠있는 느낌을 주면서 떨어집니다. 스파투는 바로 툭툭 떨어지는 반면에 여기에서는 한번 올려주죠. 그래서 난이도가 더욱 낮아지는 느낌입니다. 이제 카운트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이렇게 이번 스테이지도 퍼펙트로 가볍게 넘어갑니다. 스파포에 있는 보너스 스테이지는 이걸로 끝이고 이어서 스파파이브의 아케이드 모드에 있는 스테이지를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통이 떨어지는데 투와 포와 비교해서 엄청나게 어려워요. 오크통이 떨어질 때 너무 순식간에 떨어져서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앞에 매드기어의 졸개가 저를 방해하기 때문에 퍼펙트 클리어가 상당히 어려운 스테이지입니다. 오크통도 신경 쓰고 졸개도 신경 써야 하니까 이렇게 오크통을 놓치기도 하고 졸개에게 얻어맞기도 하고 정신없어요. 이 스테이지는 후반에 가면 오크통이 연속으로 쏟아지게 되는데 운이 나쁘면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계속 맞게 됩니다. 참고로 졸개는 오크통을 잡아서 던지기도 하니까 오른쪽으로 통이 안 가도록 하는 것도 신경 써야 돼요. 결국 무한오크통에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똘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마지막은 제가 스파에서 제일 좋아하는 비디오로 스파포의 인트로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된 지 십 년이 훨씬 넘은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스파파이브의 비디오들보다 훨씬 멋있습니다. 이번에 스파 시리즈의 모든 보너스 스테이지를 다뤄봤는데 사실 빼먹은 작품이 하나 있어요. 닌텐도 스위치판으로 나온 울트라 스파투인데요. 지금까지와는 다른 색다른 보너스 스테이지가 나오는데 제가 그것을 플레이할 방법이 전혀 없었고 그렇다고 남의 영상을 가져올 수도 없기 때문에 빠지게 됐습니다. 혹시 그게 뭔지 궁금하시면 Way of the 하도를 검색하세요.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댓글 쓰기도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또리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주고 싶으시면 멤버십 가입도 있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